안녕하세요. 이민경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화장품 산업의 트렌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어, 화장품 사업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각광받는 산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이제 물론 이제 최근에 이제 중국 관광객을 비롯해서 해외 관광객도 어, 국내에 많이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국내에서 유통되고 있는 화장품의 규모도 많지만 또 어마어마하게 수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제가 오늘 이와 같은 영상을 찍게 된 배경은 어제 난 기사 중에서 어, 이제 화장품 산업체에서 인력난으로 어, 이제 직원을 뽑는데 어려움이 많다. 이제 특히 또 해외에서도 어, 하, 하, 한국 화장품인 K-뷰티 산업에 대한 신뢰도가 높기 때문에 한국의 인력들을 또 뽑으려고 하는 경우도 많아서 화장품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취업문이 활짝 열렸고, 어, 오히려 구인업체에서 어, 인력을 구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와 같은 어, 기사가 떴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아, 최근에 이제 저한테 어, 화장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연구소를 차리겠다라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음, 이만큼 이제 화장품이 이제는, 어, 양적 팽창에서 질적 팽창의 현상으로 변화되고 있음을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화장품 사업의 어떤 트렌드로 발전하고 변화하고 있는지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된 겁니다. 사실 화장품 사업이라는 것이 과거에 천구백구십구 년에 화장품법이 제정될 그 당시만 해도 한 열 몇 개 남짓한 회사, 태평양화학, 아모, 어, 이제 또 주다나 피어리스, 그때 그랬죠. 코리아나, 아, 화장품 뭐 이런 식의 이제 열다섯 개도 안 되는 그런 화장품 회사가 대한민국의 화장품 시장을 점령하고 있었고, 어, 대한민국 국민은 이렇게 해서 제조되는 국내 화장품보다는 해외에서 뭐 일본 제품인 시세이도라든가, 어, 프랑스 제품의 뭐 랑콤이라든가 이런 제품들을 더 선호하는, 어, 그런 식의 이제 현상이 화장품 업계에 이루어져 있었는데, 어, 이제 화장품법이 제정이 되면서 대한민국 화장품업이 이제 날개를 달게 된 거죠. 그런데다 거기다, 어, K-뷰티 산업을 발전하는데 또 기여를 한 거는 K-팝이라든가, 어, K-컬처 해서 이제 해외 우리나라 드라마가 많이 노출이 되면서 많은 외국인들이, 어, 한국 화장품 쓰면 저렇게 한국 여자들 같이 예뻐지고, 어, 피부도 아름다워질까 하는 그런 기대 심리를, 어, 전달할 수 있었고, 그와 같은 기대 심리가 바로, 어, 대한민국의 화장품 K-뷰티 사-, 화장품을 구입하고 싶은 구입의 욕심으로 마음으로 전환하게 된 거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화장품 사업이 많이 발전이 됐고, 뿐만 아니라 이제 많은 국민들이라든가 해외인들도 어, 대기업체가 생산하는 고급 브랜드라든가 브랜드 파워가 있는 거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차별화된 음, 제품이라면 소량 다품종을 하는, 그러니까 소량을 생산하는 어, 소규모 회사라도 오케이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제품들은 구전 홍보를 한다든가, 어, 또는 온라인 홍보를 통해서, 어, 대기업체하고 어깨를 겨루면서 화장품 사업을 팽창시킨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사실 대한민국의 화장품 회사가 어, 이만 개를 바라보는 숫자로, 어, 만 개는 이미 훨씬 넘어 있는 그와 같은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지금도 꾸준히, 어, 화장품 사업, 화장품 책임 판매업 및 화장품 제조업 등록의 최고 전문가인 이민경 행정사에게 꾸준히 연락이 오고 있는데, 이와 같은 현상에 이제 과거에 비해서 어떤 변화가 있냐면, 과거에는 신규로 연락 오시는 분이 많았다면 지금은 이미 화장품, 어, 제조업도 다 등록을 하셔서 운영을 하는데, 규모를 키우기 위해서 또는 제조 공장을 더 현대화시키기 위해서, 어, 이제 의뢰를 하시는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연구소 설립까지 꿈꾸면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연구소 설립이라는 것은 뭐 기업부설 연구소 정도 하시기보다는 연구개발 전담부서라고, 어, 약식 연구소를 차리고자 하는 분들이 연락을 주시죠. 사실 이와 같은 연락이 작년 구월부터 연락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는 화장품 회사를 하시는 대표께서 저한테 이제 이미 화장품 책임 판매업과 제조업을 등록했던 의뢰인이죠. 화장품 연구소를 하겠다고 그래서, 어, 이분이 이제는 뭐 병역 특례를 받기 위해서 연구소까지 내나? 아니면 주변 사람에게 그냥 나를 소개하시는 건가? 뭐 이렇게 의문을 가졌습니다. 아, 그랬는데 올해는, 어, 올해 들어서 이제 최근에 또 연구소를 설립하겠다고 화장품 회사들이 연락을 줘서 제가 이제 친히 지내는, 어, 화장품 사업을 성공하고 있는 분에게, 어, 이제 우리 의뢰인에게 연락을 드려서, 아니 이런 현상들이 지금 자꾸 연구소를 차리겠다고 연락이 오는데 그런 화장품 회사에서 연구소를 차리겠다는 분들은 왜 차린다고 하는 걸까요? 하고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아하, 그거요. 그런 회사들이 대부분 오이엠 회사에다가 맡겨왔는데 오이엠 회사에 맡기다 보니까 본인들의 핵심 노하우가 자꾸 유출이 되고 그래서, 어, 이제 화장품 연구소를 차려서 자체적으로, 어, 제품 노하우는 보유하고 있고 오이엠은 이제 막판 제조하는 것만 의뢰하는 식으로 하려고 그렇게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연구소를 차리는데, 어, 별도의 이제 기업부설 연구소라고 정식 연구소를 차리기보다는 플래그스토어를 차린 회사들이 플래그스토어의 일부에다가 이제 연구개발 전담부서를 만들어 놓고 바이어가 왔을 때 우리 회사는 이렇게 제품 개발에도 역점을 두고 있다라는 걸 보여줌으로써 어, 제품의 신뢰도를 높이려는 게 목적이라고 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럼 요새 어, 화장품 회사들이 플래그스토어를 많이 내나요? 그러니까 네, 그게 트렌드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제 해외, 어, 이제 화장품을 판매할 때는 거의 온라인으로만 판매를 하고 있, 있어서 그렇게 온마, 온라인 판매 위주로 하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 회사들은 별도의 이제 로드샵을 안 갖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어, 최근에는 이제 해외 관광객들이 왔을 때, 어, 내가 산 이 제품이 과연 어떤 매장에서 어떻게 팔리고 있고 만져보고 느껴보고 싶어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셔서 핫플레이스인 한, 한남동이라든가 성수동이라든가 홍대 입구라든가, 아, 또는 명동 이런 데다가 플래그스토어를 만듭니다. 그래서 플래그스토어 안에 연구소를 이제 연구개발 전담부서로, 어, 만들어서, 어, 브랜드 파워를 높이고 해외 바이어들에게 신뢰를 높여서, 어, 매출을 증가시키려는 회사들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지금 최근 화장품 업계의 트렌드구나. 이제 화장품 업체가 그 사이에 양적 팽창을, 어, 꾸준히 해서 거의 이만 개를 바라보는 화장품 회사가 이제 차려졌는데, 창업한 회사는 이제 뭐 만 몇 개지만 지금 계속 현재 또 운영되는 회사는 그보다 많이 줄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그에 비해서, 어, 또 몇몇 회사는 이와 같이 연구소도 내야겠다, 플래그스토어도 만들어야겠다, 또는 공장을 더 규모 키워서 이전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안정화가 되는 그런 화장품 업계의 트렌드가 아닌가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행정사로서도 업무의 변화가 과거에는 신규로 화장품 책임 판매업을 하겠습니다, 또는 화장품 제조업을 하겠습니다 하는 분들이 많이 연락을 주셨다면, 최근에는 이미 하고 계시는 분들이 뭐 사후 보고를 하기 위한 자료를 구입하신다든가, 또는 이전을 하는 계획 때문에 연락을 주신다든가, 어, 더 나아가서는 이렇게 연구소를 설립하기 위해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행정사를 하다 보면은 업계의 변화를 누구보다도 빨리 민감하게 체감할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현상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러분, 유익한 정보가 되셨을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